자, 이번 시간에는 삼 단원 연립방정식 첫 번째 시간이죠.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일단 용어 정리하고 갈게요. 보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말 그대로 미지수, 모르는 수가 두 개야. 그러니까 모르는 문자가 두 개여야 되고, 그리고 차수가 일 차여야 되는 거야. 자, 다음 제가 식을 쭉 여섯 개를 써놨는데 그 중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보시면 요거 보세요. 얘 지금 x, y 문자 두 개 맞지? 그리고 걔 차수가 지금 몇 차야? 일 차지. 그러니까 이런 놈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자, 여기 밑에는요. 문자가 하나밖에 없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탈락. 얘는 아니야. 자, 그 다음 얘는 미지수가 두 개는 맞는데 얘는 일 차 맞는데 얘가 일 차가 아니잖아. 이 차잖아. 그러니까 일 차 방정식 아닌 거죠. 자, 그 다음 얘는요. 분모에 x나 y가 있으면 걔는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분모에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요 놈은 얘는 방정식이 아니야. 방정식은 이렇게 는 영, 는 영 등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 돼. 저 근데 얘는 이제 그냥 식이잖아. 는 이 기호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방정식이라고 할 수가 없고요. 자, 그 다음 요거 볼까요? 자, 얘는 얼핏 보면 x제곱, xy 이런 문자로 구성되어 있어서 음, x제곱이 있으니까 일 차 방정식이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근데 정리를 해보면 지워져. 지워져서 뭐가 남냐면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일이 남아. 그러면 x, y 문자 두 개고 그 다음에 둘 다 일 차니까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다 정리를 한 상태에서 우리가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 두 번째 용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 해는 뭐예요? 해는 요게 지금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었지. 이놈을 만족하는 x, y의 값을 해라고 해. 그리고 일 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의미는 그 해를 모조리 구하는 거를 일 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해요. 다시 해라는 건 뭐야? X, 이 식을 만족하는 x, y야. 이 식을 만족한다는 거는 해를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된다는 거지. 굉장히 중요한 소리 했어요, 지금. 해는 방정식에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돼. 자, 그럼 예제 이 번 볼까요? 자, 여기 일 차 방정식이 있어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아닌 것을 골라라. 그러니까 해인 것을 골라가지고 해인 걸 찾아주면 되겠지. 그럼 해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는 대입해봤을 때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면 된다고. 자, 그럼 x에다 이 대입하고 y에다 오 대입하면 이 플러스 이, 오, 십.
십이. 요 식 맞나요? 맞지? 십이고 여기도 십이니까 이거 맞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돼. 자, 그 다음 얘는 대입을 해보는 거지. 얘가 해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대입을 해봤을 때 요게 지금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보면 되고, 삼하고 구를 더하면 십이 맞으니까 얘도 맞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따져주면 되겠고, 마지막 오 번 한번 해볼게. 자, 오 번 팔하고 오 한번 대입해봐. 그러면 팔 더하기 이, 오, 십은 십이. 성립해 안 해? 좌변은 십팔, 우변은 십이니까 성립 안 하지. 그러니까 해가 아닌 게 오 번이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예제 삼 번 갈게요. 엑스와이가 자연수라는 조건이 나왔고, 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하면 요 놈을 만족하는 엑스, 와이 값을 쭉 적어주시면 되는 거. 그럼 x가 자연수, 엑스, 와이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x 누구부터 가능해? 일부터 가능하죠? 그러니까 일 이렇게 써주는 거지. 자, 그럼 여기가 삼이지. 더해서 십일이 되려면 y 값은 팔. 자, x 이여도 되나요? 여기가 지금 이, 삼은 육이니까 더해서 십일이 되려면 오. x가 삼일 때는 여기가 구죠. 그러니까 더해서 십일이 되려면 이. 자, x가 사일 때는요, 삼, 사, 십이지. 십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더해야지 십일이 되잖아. 근데 얘는 자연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요거는 해가, 요 자연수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해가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하나, 둘, 셋, 세 개라고 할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예제 사 번 한번 가볼게요. 요 일 차 방정식이 나와 있어요. 요 놈의 해가 다음과 같을 때 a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 자, 해라는 건 뭐야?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 놈, 걔를 해라고 한다. 이 식을 만족하는 놈, 걔가 해다. 근데 중요한 건 요 값은 x값이고요. 요 뒤에 있는 값은 y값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일 때는 요, 요거를 보면 x는 일, y는 팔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우리가 얘를 어떻게 쓰기도 하냐면 x, y가 일, 팔, 그 다음에 이, 오, 그 다음에 삼, 이예요. 이렇게 써주기도 하거든. 이게 더 편해, 이게 더 편해. 이게 훨씬 더 이쁘장하게 써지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많이 써요. 이걸 우리가 순서쌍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냥 이것도 이렇게 써준 거야. 이 값이 앞에 있는 값이 x값, 뒤에 있는 값이 y값. 그러니 x자리에 누굴 대입하고 삼분의 일을 대입하고, 그 다음 y자리에 누굴 대입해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했을 때 성립합니다. 요걸 만족한 a 구해주면 되겠네. 자, 계산을 해주면 얼마예요? 삼분의 일 a 약분해주면 플러스 이는 삼이죠. 그러면 삼분의 일 a 걔가 얼마야? 일이지. 그럼 a는 삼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 아시겠죠?